사시상은 본인하고는 장사가 썩기 잘 맞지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앉아있는 기운으로 봐서는 망했다. 장사가 안 된다. 문전 앞이 조용하다.
아내가 주방에 있으니까 너무 무섭대요. 이상하게 뭐 계속 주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그러고 쿵쿵 그런 소리 들리고 냉장고에서도 이상한 소리 들린다 그러고.
터 자체가 옛날에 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또 무슨 사연 가지고 또 여기까지 오셨을까?
아, 좀 고민이 좀 많아가지고요.
그렇겠죠, 그죠?
네,
요즘은 경기도 너무 안 좋고 막 이렇게 이러니까 사람들이 살기가 너무 힘들어지고 단도 많은 천 원도 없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아, 그래, 그것 때문에.
네, 이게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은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는 좀 조금 경기가 활성화되는 해가 됐으면 좋겠다, 그죠?
네,
본인 살고 있는 집 주소를 먼저 물어볼게요. 주소는요? 이 주소 말고 주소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장사하시나요?
네, 맞아요.
사업이나
네, 맞아요.
처음부터 내가 경제가 어떠고 뭐 살기가 힘드니 많이 이게 다 우리 할머니가 성경지명이 있었네. 이게 막 이제 집으로는 안 보이고 사업터거나 뭐 장사터가 됐
뭐 똑같은 거죠.
음, 네,
보여요. 그 주소는 어떻게 되죠? 사시상은 본인하고는 장사가 썩기 잘 맞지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앉아있는 기운으로 봐서는 망했다. 장사가 안 된다. 문전 앞이 조용하다. 앞에 문에 사람들이 들고 날고 들고 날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앞에 씻어 놓은 듯이 깨끗하다. 장사가 안 돼서 찾아왔구만.
네,
자, 본인 이름은요? 장사하신 지가 한 삼 년 가까이 됐습니까?
네,
뭐 굽는 장사를 하십니까?
네. 삼겹살집.
삼겹살요?
네.
본인은 삼겹살 이게 자체가 안 맞아요. 이분이 조금 몸이 약합니까? 조금 허약해 보이는데 지금 현 탈진 상태로 보인다.
아니, 원래 건강했는데 가게 장사하고부터 계속 몸이 좀 안 좋아지더라고요.
예.
아내가 힘들다고 하니까 저는 주방에 있는데 제가 아내한테 그러면 차라리 주방이랑 홀이랑 바꿔서 하자 그러니까 아내가 그게 싫대요. 아내가 주방에 있으니까 너무 무섭대요. 이상하게 뭐 계속 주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그러고 쿵쿵 뭐 그런 소리 들리고 냉장고에서도 이상한 소리 들린다 그러고. 근데 또 아내가 계속 일하고부터 계속 몸이 허약해지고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좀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멀리서 왔는데 내가 조금 더 세밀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주를 한번 들여다보고요. 자, 지금 현재 사주들을 봤을
때는
네.
다른 자리에서 장사가 좀 돼서 돈을 벌어서 이 자리를 왔다라고 그렇게 내가 지금 이해를 했는데요.
네.
확장을 해서 왔다는 얘기잖아, 결론적으로는.
네.
근데 운세적으로 내가 삼 년, 사 년 전서부터는 운이 꺼지는 운이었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 하던 원자리에 있든지 아니면은 아예 장사를 하지 말고 손을 놓고 직장생활만 하면서 그때 벌었던 돈을 유지를 했어야 돼요. 자, 그리고 귀에 뭐가 들린다, 뭐가 쿵쾅거린다, 이거는 이제 귀문이 열려있다는 뜻이에요. 이 터가 악터란 얘기입니다. 터 자체가 악터에는 어떠한 장사를 해도 장사가 잘 안 됩니다. 두 번째, 나의 운이 없었다. 정말 재수 있는 복터를 들어갔겠지. 이제 집사람 같은 경우에는 체력도 고갈이 돼가 있고 몸이 허약해져 있으니까 귀신처럼 뭐가 쿵쾅거린다, 뭐가 왔다 갔다 한다. 이게 악터들은 원래 잡기들이나 허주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막 거의 본인 몸주의 스스로가 느꼈다는 겁니다. 이랬을 때에는 이 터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게 최고의 선택이다.
아내가 아픈 것도 지금 좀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예, 이 터가 악터예요.
아,
악터인데 그나마 그래도 집사람 운이 이제 본인보다는 조금 더 좋아요. 운이 좋다 보니까 쓰러지거나 뒤로 넘어지거나 뭐 빙의가 되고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더 오랫동안 있어버리면은 망가지니까 집사람은 빨리 빠져나오는 게 좋다. 이 터에서. 본인 귀에는 안 들리잖아.
네.
안 보이잖아.
네.
그러니까 집사람은 여기서 빠져나와야지.
저 아내가 계속 거짓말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몸이 계속 허약해지니까 아, 진짜 그런 게 들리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터 자체가 옛날에 뭐 묘터였던지 뭐 이제 애장터였던지 아니면 밑에 물이 많던지 세 가지 중에 하나는 해당사항이 될 거예요. 그래버리면 이 터는 이제 악기 잡기 허주들이 많이 왕래를 하죠.
사실 저는 여기서 아, 옮기는 것도 사실 일이고요. 이 위치가 저는 딱 좋았었거든요. 사실 여기서 더 가게를 장사를 계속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니요. 사람들이 속는 게 상권이 좋다고 해서 장사가 다 잘 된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누가 봐도 중심지에 저기는 상권이 좋아. 근데 사람 이사를 자꾸 나가고 장사 안 돼서 문 닫고 이런 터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런 터에 해당사항되는 곳을 들어가 있다. 계약을 보러 다닐 때 이 터가 다른 데보다는 월세가 좀 저렴하지 않았어요.
어, 딴 데보단 저렴했어요.
누구든지 이 터에서 못 이겨냈다는 얘기예요. 장사에서 다 망해서 나갔다는 뜻이에요.
음,
월세도 아마 좀 쌌을
거예요.
네,
다른 곳 주변 상가에 비해 가지고는. 그래서 일단은 이사를 먼저 나가라. 이사를 나가지 못하면 네. 집에 아내라도 먼저 밖으로 내보내라.
음,
다른 걸 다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할 기회를 먼저, 먼저 만들어 놓으세요.
네,
가게를 파는데도 시간이 걸리잖아.
네.
응.
혹시 이게, 이게 가게가 팔릴까요?
이거 가게를 사업자나 계약서를 누가 앞으로 돼가 있죠?
제 앞으로요.
파는데도 시간 좀 걸리겠다. 본인이 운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집사람은 빨리 내보내야지. 더 있어버리면 빙의에 걸리잖아.
음, 저 그러면은 아 혹시 빨리 팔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이거는 그냥 단순한 비방은 가지고는 힘들겠어요. 왜냐? 운이 조금 어느 정도가 있어야 이 비방도 잘 먹혀드는데 운이 너무 나쁘니까 자, 나의 운을 먼저 조금 다스려야 되고요. 부적하고 비방하고 같이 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비방만 해가지고는 이터에서는 절대 쉽게 안 빠져나가요. 비용이 좀 들더라도 하시겠어요?
네.
그러면은
준비를 해서 연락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또 이제 그러기 이전에 집에 식구 먼저 빨리 밖으로 내보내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대한 성심성의껏 내가 노력해서 연락을 잘 준비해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십시오.
네.
네.